엘리베이터를 기다리는데 네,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뵙고 싶었어요. 여기 계세요. 여기. 네, 요즘에 <laughs> 박수를 좀 제대로 쳐주세요. <laughs> 네. 24살에 1억으로 청약까지 돼가지고 추첨제죠? 아니 특공? 생애 최초? 그러니까 사람이 이제 저는 종교가 없지만 종교가 있다면은 이런 걸 도와주는 게 아닐까. 근데 180만 원으로 어떻게 1억을 모으지? 난 불가능한. <laughs> 저는 불가능할 것 같은데. 대단합니다. 물론 뭐 부수입을 또 늘리고 막 하셨겠지만.
아유, 잘 먹어.
가지고 있었던 게 좀 그래도 올랐으니까 조금은 나은데 그래도 이 집이.
네.
드세요. 감사합니다.
그렇게 신나고 좋을까? 어쩔 땐 아무렇지 않게 잘 사는 사람들보다 망가진 사람들이 훨씬 더 정직한 사람들 아닐까.
제가 계약을 했을 때랑 좀 비슷한 거예요. 약간. 그래가지고 혹시 몰라가지고 아버지 오셔가지고 등기 한번 떼보자. 그냥 등기 한번 떼봤는데 작년 3월.